네, 오늘 저녁은 만찬입니다. 제가 모처럼 소고기도 무야지 하면서 이제 소고기집에 왔습니다. 맛있는 저녁 쫙 먹고 내일 또 아침부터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처음 먹는
네, 맛있는 저녁 식사들 잘 하시고요. 또 뵙죠. 히리릭.
소고기 안 내지. 돼지고기를 그냥 거의 돼지고기지 뭐.
끝내준다.
네, 돼지고기를 먹는.
일반적으로.
네, 형님, 올해 소고기 처음 먹는.
네, 이제 2부는
이분은 갈비살.
갈비살입니다. 역시 갈비살은 입속을 돌려야 돼. 입속에서 돌려야 돼요. 둥글둥글 돌리면서 씹는 맛을 좀 느껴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